우리나라에서 65세가 넘은 사람들 중에 10명 중 1명이 갖고 있는 병이 있습니다. 바로 치매인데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치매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치매는 처음 생기고 나서 10년이 넘도록 본인이 자각하지 못하는데요. 증상을 느끼기 시작한 때에는 이미 병이 진행된 지 10년이 넘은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오기 전에 미리 뇌 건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요. 우리가 살을 빼기 위해 달리기를 하는 것처럼 뇌 건강을 살리기 위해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한번 알고 있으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뇌 건강 살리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미 나이가 드신 분들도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사용하면 뇌 건강 회복도 가능하고 기억력 유지도 가능하니 꼭 실천하셔서 뇌 건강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가치있는 시간 가시TV입니다. 나이가 들고 몸이 늙으면서 마찬가지로 뇌도 늙게 되는데요. 뇌가 늙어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우리 몸에 다양한 변화가 생깁니다. 일단 운동 능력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유 없이 자꾸 넘어지거나 균형을 잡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억력이 떨어지고 인지장애가 생기는데요. 예전의 기억이 또렷하게 떠오르지 않고 아는 사람을 잘 알아보지 못하는 증상들이 생겨납니다. 또 뇌 기능이 떨어지면 감정 변화도 생겨나는데요. 예전 같았으면 그냥 넘어갔을 사소한 잘못에도 심하게 화가 나거나 또 심하게 우울해지고 심하게 예민해지는 감정 조절이 잘 되지 않습니다. 이렇듯 뇌가 늙으면 많은 변화들이 생기는데 특히 뇌가 늙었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는 증거들이 있습니다. 총 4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단어를 자주 잊어버립니다. 말할 때 적절한 단어를 찾는데 어려움을 겪거나 특정 단어가 입에서 맴돌며 생각이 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친구나 가족과 대화를 하는데 이런 경우가 자주 생긴다면 뇌가 노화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암산이 예전만큼 잘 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쉬운 계산은 그냥 암산으로 빠르게 했는데 뇌가 노화하면 암산이 잘 되지 않고 계산이 안 됩니다. 세 번째는 순간 기억을 까먹게 됩니다. 방금 만난 사람의 이름이나 방금 대화했던 내용을 잊어버리거나 자주 사용하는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잊는 경우가 늘어납니다. 네 번째는 과거 기억이 잘 떠오르지 않습니다. 예전에 겪었던 중요한 일들이나 경험을 상세히 잘 기억하지 못하고 기억이 난다고 하더라도 정확하지 않고 왜곡된 기억이 떠오르게 됩니다. 이 네 가지 중 두 가지 이상 해당되면 뇌가 노화했다는 증거인데요. 이렇게 뇌가 노화하고 기능이 떨어졌는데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치매나 파킨슨병 등 뇌질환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뇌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훈련을 해줘야 하는데요. 지금부터 뇌 건강을 회복하고 기억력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글을 쓰는 겁니다. 글쓰기는 생각과 기억을 글로 구조화하는 과정으로 머릿속의 정보들을 정리하고 장기적으로 기억을 저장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손으로 글씨를 쓰면 뇌에 있는 전두엽, 두정엽, 측두엽 등 뇌의 여러 부분에 좋은 자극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일기를 쓴다든지 특정 주제에 대한 글을 쓰면 그 과정에서 관련된 정보를 회상하고 재구성하면서 기억력이 강화된다고 합니다. 이 과정은 뇌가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고 저장하는 능력을 크게 향상시켜줘서 노화하는 뇌를 다시 건강하게 돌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모르는 말을 배우는 겁니다. 여기서 모르는 말은 외국어가 될 수도 있고 한국어 중에서도 몰랐던 말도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모르는 한국어 단어 5개를 외워본다든지 또는 영어나 일본어처럼 외국어 단어 5개를 외워보는 행동을 하면 뇌 건강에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새로운 단어를 듣고 암기하고 말하는 과정에서 뇌는 기억력을 강화하고 인지능력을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매일 10분 이상 명상을 해주는 겁니다. 명상은 뇌 건강과 기억력 회복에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하루에 10분씩 명상을 하게 되면 신체의 스트레스 반응이 조절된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뇌의 기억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영역인 해마의 크기를 증가시키거나 줄어들지 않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해마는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해마의 건강은 기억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명상을 통해 해마를 잘 유지해주면 기억력 향상과 뇌 건강 회복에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명상을 하게 되면 현재 순간에 집중하고 주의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계속 반복하다 보면 집중력이 올라가 기억 능력이 강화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세 가지의 방법들 외에 또 뇌 건강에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먹는 음식인데요. 우리가 먹는 음식들로 몸에 살이 찌고 건강이 나빠지는 것처럼 뇌 건강을 망치는 음식과 뇌 건강에 좋은 음식들도 있습니다. 기억력을 떨어뜨리고 뇌 건강을 망치는 음식은 대표적으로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입니다. 트랜스지방은 인공적으로 생성된 지방으로 튀긴 음식, 과자류, 도넛, 케이크에 주로 들어 있습니다. 트랜스지방은 염증을 증가시키고 혈관 건강을 해쳐서 뇌로 가는 혈류를 줄이게 되고 그로 인해 인지기능 저하와 알츠하이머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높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 또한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고당분 식단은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해 염증을 증가시키고 이것 또한 기억력 저하와 학습 능력 저하를 유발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은 모두가 아는 것처럼 알코올인데요. 술을 마시면 뇌세포가 손상되고 뇌의 크기가 줄어들며 기억력과 판단력이 떨어집니다. 특히 기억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해마에 큰 손상을 주기 때문에 뇌 건강이 좋지 않으시면 술은 절대 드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반대로 뇌 건강에 좋은 음식들도 있습니다. 일단 기름진 생선이 굉장히 좋습니다.
고등어, 연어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3가 풍부한데 이 성분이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자주 섭취해주면 인지능력과 기억력이 올라가 뇌 건강 회복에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라즈베리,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도 뇌 건강에 좋습니다. 이런 베리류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뇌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견과류인데요. 호두, 아몬드, 해바라기 씨 같은 견과류에 비타민 E와 항산화제가 풍부해 뇌세포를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호두에는 건강한 지방인 오메가3가 많아 기억력 향상과 뇌건강 회복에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뇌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유지하면 기억력과 인지기능을 올리고 나이가 들면서도 뇌 건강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뇌 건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신체 건강에 대해서는 많이 챙기는데 뇌 건강에는 소홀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여태까지 술을 많이 마셨으니 술은 제발 끊으시고요. 오늘 알려드린 뇌 건강을 회복하는 방법들과 뇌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자주 먹어주면 나이가 계속 들어가면서도 건강한 뇌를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남은 삶을 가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드리기 위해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